여러분, 우리가 자랑스러워하는 케이티엑스가 사실 일본산 바퀴에 의존해왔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고속열차의 바퀴는 시속 삼백 킬로미터를 넘나드는 환경에서도 견뎌야 하는 중요한 부품입니다. 그런데 이 핵심 부품을 수십 년간 일본에서 수입해왔습니다. 만약 한일 관계가 악화되거나 일본 내 문제가 발생하면 KTX 운행에 큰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부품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교통주권이 외국에 의해 좌우될 수 있는 위험성을 보여줍니다. 다행히도 대한민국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본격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에스알과 국가철도공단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국산 바퀴 개발을 위해 시제품 제작과 성능 시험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단순히 일본 제품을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자체적인 기술과 데이터 축적으로 우리 환경에 맞는 최적의 바퀴를 개발할 계획입니다. 이 국산화가 성공하면 공급망 독립뿐만 아니라 데이터 생태계의 선순환과 수출 경쟁력 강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철도 차량 수출에서 핵심 부품의 설계권을 확보함으로써 K-Rail이라는 브랜드로 세계 시장에서 진정한 경쟁력을 갖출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고속열차 차륜 국산화는 단순히 부품 교체를 넘어 기술 주권을 되찾는 첫걸음입니다. 대한민국이 명실상부한 기술 표준 선도국으로 자리 잡기를 기대합니다.